네, 안녕하세요. 보아입니다. 새 앨범 Better도 잘 부탁드립니다. 네. 저도 아직 어색하긴 해요. 뭔가 20주년이라는 말 자체가 워낙 거창한 말이라서 실감이 안 되기도 하고, 사실 올해 굉장히 많은 분들에게 축하도 받았고 또 이벤트가 굉장히 많았는데 제가 제 입으로 20주년이에요 라고 말하면서도 너무 어색하더라고요. <laughs> 뭔가 사실 저보다 저의 주변 분들이 더 의미 부여를 많이 하시는 것 같고, 저는 아무래도 실연자인 입장에서 20주년에 대한 앨범을 정말 많이 고민을 했는데 가장 20주년다운 앨범이 뭘까라고 생각했을 때 20주년을 맞은 내가 지금 하고 싶은 음악이 가장 20주년 앨범다운 앨범이 되지 않을까. 앞으로는 30주년 맞고 싶어요.
네네. 아, 이게 진짜 쉬운 이야기가 진짜 아닌 거 아실 거예요.
네.
오래 활동해 보신 분들은.
네. 맞아요.
네.
그래서 저는 정말 나훈아 선배님 무대 보면서 되게 반성 많이 했거든요.
뭘 또 반성을 했어요, 또.
<laughs> 20년은 애기야 이러면서.
아,
그래서 앞으로는 또 다른 10년이 있을 거고 20년이 있을 테지만 일단 저는 퍼포먼스를 하는 가수기 때문에 몸 관리 잘 해서 계속 꾸준히 좋은 퍼포먼스 보여드릴 수 있도록 저를 관리하는 게 또 저의 임무인 것 같고, 앞으로의 목표는 딱 정해놓진 않았지만 앞으로 30주년은 맞이할 수 있도록 또 열심히 달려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어요.
음, 음.
네, 오늘 기자간담회 시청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제 앨범 Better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오늘이 12월 1일, 12월의 첫날이에요. 2020년 마무리 잘 하시고요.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저 보아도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